입맞춤을 허락하겠어요.
성관계의 정의. 요즘 성교육을 누가 시키나요? 여자 선생님이 시키나요? 남자 선생님이 시키나요? 저는 제일 유명한 성교육 시켰던 분은 구성애 아주머니였는데 여자였죠. 남자가 성교육하는 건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대부분은 여자 입장에서 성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렇다는 거는 남자들은 성교육이 필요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가? 아니면 지금의 성교육은 여자가 강간당했을 때 혹은 추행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뭐 그런 쪽에 가깝지 않나? 어떻게 대처하는 거에 대한 방법? 심지어 구성의 아주머니도 그런 일을 당했다고, 좀 안 좋은 일을 당했다고 옛날에 그렇게 들었던 것 같고, 옛날에 오프라 윈프리라는 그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 진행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도 어렸을 때 뭐 그렇게 당했다고. 근데 그때 당시는 뭐 그런 거보다 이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그 남성에 대한 어떤 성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부터 먼저 시켜준 게 아닌가? 모든 남자가 다 그렇게 강간을 하고 성추행을 하는 게 아닌데 우선 부정적인 인식부터 시켜놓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닌가. 자기가 안 좋은 경험을 당했기 때문에 너희들도 물론 뭐 그런 예방 차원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수도 있겠죠. 그런데 모든 남자가 그렇지 않은데 일단 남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부터 심어놓고 시작한 게 아닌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걸 준비하다 보니까. 성관계라는 건 참 좋은 거죠. 그죠? 서로 사랑해서 이세를 낳기 위해서 하는 어떤 행위, 여러 가지 행위들을 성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여러분들, 저의 구독자들이 태어나기 전에 어떤 행위, 태어날 수 있었던 행위를 했기 때문에, 성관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태어났겠죠. 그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평균적으로 어떤 게 성관계인지 대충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그 성관계는 전희, 삽입행위, 후희 이렇게 나눠지는데, 전희란 관계 전 행위, 그리고 이제 삽입행위, 그리고 관계 후 행위 이렇게 나눠져요. 그래서 요게 이제 한 세트인데, 이렇게 전, 삽입, 후 요게 한 세트인데 요게 평균적으로 한 30분 정도 하는 게 적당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무 오래 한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30분 정도 하는 게 가장 적당하다 이렇게 대체적으로 과학자들이나 <clears throat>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관계 전 행위라는 거는 어떤 키스를 한다든지 뭐 애무를 한다든지 뭐 쓰다듬는다든지 뭐 포옹을 한다든지 뭐 샤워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것도 들어가겠죠. 어떤 그런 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그러니까 워밍업 같은 거, 우리가 왜 준비 운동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왜 이걸 왜 해야 되냐면 이걸 해야 여성의 몸이 준비가 되기 때문에 여성의 이렇게 그 분비물이 나와서 이렇게 좀 더 매끄럽게 진행이 되게끔 그렇게 하거든요. 그게 만약에 분비물이 제대로 안 나오면 그 이상한 젤 같은 걸 써야 되죠. 그래야지 덜 아프죠. 그 미끌미끌거리는 그 이상한 젤 같은 걸 쓸 수밖에 없죠. 안 그러면 질에 이렇게 마찰에 의해서 질에 뭐 상처가 생긴다든지 그런 안 좋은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몸에서 그런 게 자연적으로 나오거든요. 안 나올 때 쓰는 거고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관계 전에 충분히 워밍업을 해서, 우리가 왜 그런 거 하지 않습니까? 밥을 먹을 때 꼭꼭 씹어 먹어라 그러잖아요. 왜 꼭꼭 씹어 먹을까요? 침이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밥을 꼭꼭 씹어라고 먹어라 그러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부드럽게 관계를 하기 위해서 충분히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기 전에 충분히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삽입행위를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그죠? 5분에서 10분 정도, 뭐 더 이상 더 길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5분에서 10분 정도 하는 게 적당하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5분 이상 해야 되겠죠. 그래, 그 삽입행위에 관련돼서 <clears throat> 좀 그런데 이야기를 해보자면, 남자들이 그 일명 조루라 그러죠. 그 세 가지가 있어요. 조루가 있고, 빨리 하는 조루라고 하는 게 있고, 약간 정상 범위가 있고, 또 지루라고 있어요. 지루는 뭐냐면 빨리 너무 사정을 안 하는 거죠. 너무 사정 행위를 안 하는 게 약간 지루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사람 되게 오랫동안 하는 그런 스타일. 근데 뭐 지루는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 그죠? 조루가 약간 문제가 되겠죠. 조루를 너무 이렇게 좀 빨리 끝내는, 그러니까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체질로 봤을 땐 소음인들이 조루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엉덩이 쪽에 피가 많이 쏠려 있는 거죠.
그래서 신경이 되게 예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왜 타짜들 보면 손가락이 신경이 되게 예민하다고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왜 어딘가에 이렇게 신경이 되게 눈매가 날카롭다든지 눈썰미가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엉덩이 쪽에 되게 많은 거 집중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체질적으로 그렇게 빨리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조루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남자들이 어렸을 때 자위행위를 많이 하다 보면 조루가 심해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체질적으로 그런 것도 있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것도 있고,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그 예전에 어떤 비뇨기과 되게 유명한 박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말씀에 의하면 자위행위로 인해서 조루가 될 수도 있지만 자위행위로 인해서 조루가 치료될 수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죠? 물론 여러 가지 수술요법도 있고 약물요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좋은 건 자기 스스로 천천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천천히, 응? 마사지 하듯이, 그죠? 천천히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급하게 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명상하듯이 천천히 이렇게 하다 보면 좋아져요. 전 좋아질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팔굽혀펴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팔굽혀펴기를 처음 할 때 한 두세 개밖에 못 할 수도 있겠죠. 많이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처음에 이제 두세 개 하다가 이제 세 개, 네 개 하고 네 개 하다 다섯 개 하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천천히 이렇게 명상하듯이 천천히, 그죠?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그렇게 하면 좋아져요. 너무 이렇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자분들이나 부모님들이 조심해야 될 게, 어릴 때 막 그걸 한다고, 물론 걱정이 되겠죠. 너무 그쪽에 탐닉을 하지 않나 걱정이 되시겠지만, 갑자기 문을 이렇게 벌컥 연다든지, 어? 총각 혼자 있는데, 남자 학생 혼자 있는데 문을 갑자기 벌컥 연다든지, 특히 여동생이나 누나들 막 등짝을 때린다든지, 뭐 내가 이런 짐승 같은 동생을 봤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런 건 좀 굉장히 안 좋다고 봐요. 편지 정도 쓰는 거, 그래. 편지 정도 센스 있게 편지 정도 쓰는 거는 제가 뭐 그 정도 뭐 동생아 뭐 너무 무리하지 마라 걱정된다 뭐 이런 이 정도는 이해를 하겠는데, 문을 벌컥 열고 이놈의 시켜 빗자루 들고 와가 두드려 패고 그런 거는 저는 그렇게 하나도 도움 될 게 없다고 봐요.
특히 여자분들이 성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이야기를 이상하게 하던데, 근데 남자들의 어떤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죠? 너무 그렇게 빨리 끝내야지, 조급하게 그렇게 빨리 끝내야지 이런 마음가짐이 있다 보니까 그게 습관이 되면 자위행위를 오래 하면 조루가 된다라는 그런 설에 이렇게 어느 정도 힘을 싣게 되는 거죠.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는 거예요. 여유를 가지고 명상하듯이. 그죠? 이것도 운동이에요. 원래 이거 굉장히 성관계가 굉장히 격한 스포츠라고 이야기하는 외국의 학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운동에 땀이 나게, 몸에서 땀이 나는 정도로 해야 돼요. 그걸 자유행위를 하면서 땀이 날 수 있을 정도까지 해야 돼요. 그죠? 요즘 그런 게 있다. 딸 근육이라고 뭐 있던데. 그걸 하도 많이 하면 팔뚝이 굵어진다고? <laughs> 뭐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아무튼, 너무, 너무 많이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한 번을 하더라도 천천히 집중해서 하는 게 그게 좋아요. 그게 나중에 도움이 될 거예요. 관계 후 행위. 아무래도 이렇게 하고 나면 남자는 몸이 좀 뻣뻣해지죠. 왜냐하면 단백질이 빠져나가고 기가 빠지기 때문에 남자들은 몸이 이렇게 근육이 알배기듯이 깍딱해지죠. 여자는 이제 좀 제대로 했으면 몸이 무거워지겠죠. 기가 이렇게 몸으로 들어올 테니까. 정상적으로 만약에 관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면 여성의 몸이 무거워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죠? 여성의 몸이 무거워지는 게 정상인데 안 무거워지면 글쎄 제대로 했다고 보기 힘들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같이 누워 있는다든지, 만약에 약간 마사지 같은 걸 해주는 것도 괜찮고, 서로 이렇게 조금씩 체온을 좀 더 느끼는 거, 막 그렇게 마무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시간을 좀 줄인다고 하더라도 한 최소한 15분에서 10분 이상은 해야 되죠. 뭐 오래 한다고 변태는 아니에요. 그죠? 뭐 체질적으로 빨리 안 끝나는 사람도 있거든요. 태음인들 같은 경우는 체질적으로 빨리 안 끝나기 때문에, 왜 그 사람들은, 태음인들은 체력이 좋거든요. 체력이 좋아서 오래 한단 말이죠. 근데 오래 한다고 여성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이 독한 술을 마시는 거하고, 그러니까 뭐 비교를 하자면 한 40도 되는 술 마시는 거하고 맥주를 하루 종일 마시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좋겠어요? 그죠? 뭐 사람에 따라서 맥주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죠. 근데 하루 종일 마시면 화장실 들락달락하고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 거예요. 짧게 폭탄주 마시는 게 좋아하죠. 시간이 아까우니까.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대부분 지루는 지루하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죠? 너무 오래 하면 여성이 좀 짜증을 내죠. 이걸 하루 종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30분 정도가 적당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많은 의학 전문가들이 연구해서 이렇게 도출해낸 결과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여러 전문가들이 이렇게 도출해낸 결과예요. 가장 유명한 성교육 의학서는 킨제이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미국의 킨제이 박사가 여러 가지 이렇게 경험 있는 사람들을 인터뷰를 해서 자료를 모으고 실험을 하고 해서 킨제이 보고서라는 걸 만들었어요. 근데 좀 옛날이긴 해요. 지금 생각하면 좀 옛날에, 좀 한 20, 30년, 약간 옛날 데이터긴 한데, 어쨌든 크게 변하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그죠? 한국하고 미국하고 한 30년 정도 차이 나니까 크게 변할 것 같지는 않고, 하여튼 그 킨제이 보고서를 옛날 데이터긴 하지만 참고를 좀 해본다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서점 가면 책이 있으니까 킨제이 보고서라는 걸 찾아보시면 돼요. 크게 다를 거, 지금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봐요. 거기서 제가 들었던 것 중에 한 몇 가지 생각나는 거는 포경 수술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변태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왜 포경 수술하면 왜 변태가 되냐면, 포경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까지잖아요. 까지면 표피가 이렇게 까지게 되면, 표피가 벗겨지게 되면 자극이 좀 무뎌진대요. 자극이 좀 무뎌지기 때문에 표피가 덮여 있는 사람보다 약간 변태적인 성관계를 요구한 사람이 더 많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한국의 포경수술 남자들 거의 다 한 걸로 아는데, 그죠? 그거 때문인가, 한국은? 그래서 변태가 많나? <laughs> 변태라고 하는 건가, 남자들 보고? 하여튼 포경수술 하게 되면 안 한 사람보다 더 큰 자극을 원한답니다. 변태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더 큰 자극을 원한답니다. 뭐 그런 게 있고, 또 뭐가 있더라?
또 뭐 그런 게 생각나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네요. 아무튼 그 킨조의 보고서라는 걸 궁금하신 분들 참고를 하시고, 약간 그 뭐 조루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더 하자면, 우리 남성의 성기도 어떤 우리 팔뚝 근육이 이렇게 올라오듯이 근육 같이 이렇게 피가 쏠리거든요. 그러니까 피가 쏠려서 최대한 커져야 돼요. 최대한 커져야 돼요. 그죠? 최대한 커져서 요도관을 이렇게 근육이 피가 들어와서 요도관을 압박을 해서, 우리가 왜 호수 같은 거 끝에 이렇게 누르면 물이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호수 같은 거, 여러분 물장난 칠 때 호수 앞을 이렇게 누르면 물이 이렇게 똑바로 훨씬 멀리 날아가잖아요. 호수를 안 누르면 그냥 이렇게 시냇물 같이 쪼쪼쪼 흐르고, 앞에 호수를 누르면 쭉 나가듯이 그렇게 요도관을 수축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멀리 자궁 안까지 이렇게 정자가 들어가서 임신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하려면 충분히 워밍, 충분히 이렇게 예열을 하고, 충분히 이렇게 파트너하고 충분히 이렇게 이걸 끝까지 올려야 피를 거기에 확 쏠리게, 너무 많이 쏠리게 하면 좀 어렵긴 하지만 확 쏠리게 해가지고 해야지 만족감도 훨씬 올라가고 서로가 만족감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예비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 원리는 뭐하고 비슷하냐면, 시골 가면 농약 뿌리는 분무기가 있어요. 시골 같은 데 가면 조그만 이렇게 농약 같은 거, 제초제 같은 거 뿌리는 분무기가 있는데, 그 분무기 원리하고 비슷해요. 분무기가 밑에 요 그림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자전거 바람 넣듯이 펌핑을 하죠. 펌핑을 하면 밑에 물통, 빨간색 물통인데 그 물통에 있는 물이 이렇게 위쪽으로 펌프가 돼서 앞으로 밀면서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그런 원리인데, 그거랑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 압력이 많으면 크면 클수록 더 이렇게 요도가 더 수축이 되겠죠. 그래서 처녀 총각이 결혼을 했을 때 임신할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압력이 세지니까. 근육을 누르는 힘이 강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압력이 세지니까 더 멀리 날아가고 더 세게 날아가기 때문에 처녀 총각이 결혼했을 때 임신할 확률이, 첫날 밤에 임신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대체로.
가장 중요한 건 성관계 시 가장 문제가 되는 현상 두 가지는 안 들어가는 거하고 안 빠지는 거하고 <laughs> 좀 웃기게 들을 수 있지만 안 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안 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안 빠지는 게 있어요. 그죠? 안 빠질 때는 그게 제가 알기로 응급 상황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끝났는데 이게 뭐 질경련이라 그러던가? 질경련이라는 게 와서 이렇게 질이 이렇게 주먹을 꽉 쥔 것처럼 자꾸 안 놓는 거죠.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답니다. 그 상황은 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좀 민망한 상태이긴 한데 빨리 응급 119를 불러가지고 응급실에 가야지 된다고 하더군요. 그게 왜냐하면 피가 이렇게 너무 많이 쏠리면 큰일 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응급실을 불러서 좀 민망한 상황이긴 하지만 119를 불러야 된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또 무슨 상황이 있더라? 아무튼 그렇답니다. 성관계 정의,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그죠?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할 거라고 보고, 잘 안 들어갈 때는 <laughs> 개인적으로 메일 <laughs> 보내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냥 뭐 어금니 꽉 깨물고 하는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파트너분이 뭐 결혼해서 신혼여행 가서 남편이 이렇게 첫날 밤이라 너무 흥분해서 빨리 끝날 수가 있거든요. 조로가 아니라도 너무 흥분해서 첫날 밤에 이렇게 막 빨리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막 웃고 깔깔대고 웃고 막 그러지 말고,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자고. 응? 하루 이틀 만약에 결혼해서 관계를 하면 계속 함께 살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막 조롱하고 막 웃고 막 비웃고 그러지 말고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자고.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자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안심을 시킨 후에 그렇게 하는 게 되게 바람직하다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 10분 정도 삽입 후 행위를 하기 때문에 압력이 굉장히 세답니다. 그래서 일본 콘돔 <laughs> 좋아하시는 분은 일본 콘돔 좋아하시는 분은 잘못하다가 그 앞에 그 정액바지라고 있죠. 이렇게 그 젖꼭지처럼 이렇게 콘돔에 보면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일본 거는 그게 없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 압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열기와 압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콘돔이 터져버리는 수도 있대요. 너무 얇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주의하시고, 될 수 있으면 앞에 그 젖꼭지 같이 달려있는 정액바지가 있는 콘돔을 쓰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또 그런 일이 되게 많대요. 신혼여행 갔다가 이제 허니문 베이비 만드는, 신혼여행 가서 애를 바로, 그럴 계획이 아니었는데 허니문 베이비를 만들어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 그런 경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나름 생각해 봤는데, 그 피임약을 그 전부터 먹어야 되지 않나? 여성 피임약 먹는 피임약을 한 달 내내 먹어야 된다고, 한 달 내내 매일같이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한 2달 전부터 먹어야 되지 않나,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결혼 날짜가 잡혔으면 2달 전부터 꾸준히 피임약을 먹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첫날 밤인데 콘돔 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죠? 첫날 밤인데 콘돔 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비닐 장갑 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쨌든 첫날 밤은 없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보통 피임은 이중 피임을 하라 그러죠. 콘돔도 쓰고 피임약도 먹고 보통 그게 안전하다고 이중 피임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권고를 많이 합니다. 뭐 요즘은 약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좋은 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가장 구하기 쉬운 거는 아무래도 먹는 피임약이랑 콘돔이 가장 구하기 쉽다고 보고, <clears throat> 가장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가장 쉽다고 보고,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편의점 가도 팔고. 근데 콘돔 가격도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비싸더군요. 한 달이면 꽤 많은 돈이 지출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체온 피임법, 그런 거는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그리고 그 뭐 체온이 얼마, 그 날짜 계산해 가지고 배란일 계산해 가지고 체온 피임법 하는 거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보고, 그죠?
왜냐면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좀 불규칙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보고, 확실하게 하려면 약을 드시는 게 좋겠죠. 요즘 그 사후 피임약이라고 그것도 팔죠. 팔긴 하는데 처방전이 있어야 되죠. 그죠? 사후 피임약이라고. 사후 피임약은 뭐냐 하면 피임약도 안 먹고 콘돔도 안 끼고 그냥 했는데 뭔가 찝찝하다는 생각, 임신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나, 지금 처방해 주는 거는 강간당했을 때 처방해 주는 걸로 아는데, 약국 가서 처방전을 받아서 병원, 그 약국 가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후 피임약이라고 있답니다. 그게 한 하루인가 이틀 정도 만에 먹으면 피임 효과가 있다니까 참고로 알아두시고, 외국에서는 사후 피임약을 편의점에서도 팔고 그렇게 한다던데 한국은 처방전이 있어야지 판매를 한다고 알고 있고, 굉장히 아프답니다. 사후 피임약은 먹으면 배가 째지게 아프대요. 듣기로는 엄청난 고통을 수반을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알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그 임신 테스트기 같은 거 약국 가면 팔죠. 두 줄 생기면 임신이라는 거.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관계 후 아침에 첫 번째 소변으로 검사할 때 가장 정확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아무튼 뭐 그런 여러 가지 자가 테스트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즘 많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약들도 많고, 좋은 약들도 많고, 그죠? 뭐 그 피임 시술도 있고, 그죠? 뭐 이렇게 몸에 삽입하는 피임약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여성분들이 훨씬 성적인 거에서 자유로워졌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미국에서도 낙태법이 낙태를 하면 안 된다는 어떤 법률이 생기면서 남자들이 뭐 그 정관수술 한다고 난리 났다 그러죠. 아무튼 낙태를 하지 말고, 그죠? 요즘 좋잖아요. 약도 많고 피임기구도 많고 뭐 방법도 많고 많이 있잖아요. 그냥 굳이 책임질 일을 안 만드는 게 더 좋겠죠. 그냥 즐기기만 할 거면, 그죠? 그냥 뭐 결혼할 거 아니고 그냥 뭐 데이트만 할 거면, 그죠? 서로 간에 예의를 지키고 서로 간에 아픈 일이 뭐 마음 뭐 이렇게 불편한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좋겠죠. 그죠?
아무튼 성관계의 정의, 이것도 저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봐요. 이것도 하나의 어떤 좋은 기술, 습득하면 굉장히 좋은 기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튼 성관계 정의, 스태미너 음식 많이 드시고, 천천히, 급하게 급하게 덤비지 말고 천천히 서로가 대화를 하면서 천천히 하면 얼마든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